어, 상당히 좀 관찰하고 그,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사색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일반적인 사람이 먼저 당황하게 되죠. 근데 당할 필요 없는데 항상 이제 문제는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당한 게 아니라 좀 여유를 가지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것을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것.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현상이라는 것도 우리 내면이 투영된 것이기 때문에 현상 자체에서 사실은 어, 자체의 진실이나 진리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? 아무래도 불교에서도 좀 더 그 자기가 느끼는 것은 진실이나 진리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자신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불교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조금 자기의 어떤 주관이 배제된 어떤 객관적인 어떤 진리나 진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좀 그 어떤 현상, 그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좀 여유를 가지고 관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문제가 뭔지를 객관화시킬 필요가 있고, 그에 따라서 스스로 어, 사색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. 명상을 통해서 그 방안, 대응 방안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렇게 정리할 필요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, 보통 사람은 당장 그, 시, 그 보통 문제가 발생되면 당황하게 되고, 그래서 막 그냥 당장 뭐 어떤 급하게 뭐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. 또한 다른 사람들이 어, 급한데 뭘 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또 시선에 그 아무래도 그, 그 무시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시선에 이끌려서 그냥 뭐 당장 급하게 성급하게 뭔가 해버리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기가 쉽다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괴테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미술품 보더라도 뭐 재미없는 거라 하더라도 끝까지 봐야 된다. 끝까지 관찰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. 그리고 또, 또 훌륭한 사람들은 어떤 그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지 않고 좀 더 관찰하고 관찰하는 그 여유를 가진 다음에 어, 자기가 생각을 정리해서 이제 그에 대해서 반응한다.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우리가 중요한 그 삶의 지혜를 그 제시해 주는 것으로 보여지는데, 어떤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일단은 뭐 일단 현실적으로 발생되었으니까 그에 대해서 뭐 그래서 뭐 당황해야 할 필요는 없는데 하나의 자기가 어떤 인생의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, 그럼 과연 무엇, 문제가 어떤 것인지 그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주관적인 어떤 느낌이나 감정을 배제하기 위해서 좀 더 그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노력이 필요하겠죠. 그런데 또 시간이 걸리겠죠. 그리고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드러나면 저 그런 어떤 객관화 작업을 통해서 객관화되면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, 뭐 그건 평소에 자기의 지식이나 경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총체적인 어떤 역량이 이제 발휘되겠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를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뭐 그에 따라서 나름대로 어느 정도 뭐 결론이 나름의 어떤 현실적인 결론이 나면 그에 맞춰서 뭐 신속하게 그에 대해서 과감하게 이제 실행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어떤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여유를 가지고 차분하게 당황하지 말고 그것을 좀 더 어, 관찰해서 관찰하는 과정에서 좀 마음도 가라앉게 되고 좀 더 자기의 감정을 나 느낌을 벗어난, 즉 주관적인 어떤 판단이 아니라 좀 더 객관화된 어, 그 상태에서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고, 그에 따라서 뭐 어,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자기의 어떤 능력 범위 내에서 이것을 어떤 어, 명상을 해서 어떤 실제 그 대응 방안을 어, 신속하고 또 과감하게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